형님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지금 우리가 이제 화장품 가게 오픈했거든. 이 단가 재고조사하고 있어.
음,
네.
음,
아, 한국 화장품을 이제 또 팔아야 되는데 아무래도 한국에서 여기 수입돼야 되다 보니까 단가가 좀 비싼 게 흠이긴 하고, 그래도 아마 한류, 뭐 K culture 때문에 좀 한국 화장품이 대세긴 하지.
음,
그래서 라오스에 화장품을 팔라고 제가 이렇게 딱 해놨습니다.
음.
네. 여기 저희 매장이고요. 네. 근데 이거 팔아야 되는데,
아, 그 형님이 지금 가게를 오픈하기 전인데, 근데 그 전에 또 뭐 어떤 식으로든 팔 방법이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형님?
우리 아내 이제 제가 교수니까, 그리고 또 그 나이 또래는 아무래도 화장품이 또 중요하거든.
음,
또 한국 화장품을 아내 친구들이나 교수들은 다 잘 알거든.
중요하죠.
아니면은
아니 뭐 지인 없으세요?
지인?
지인?
지인 많지.
그러니까 뭐,
지인, 아, 민수.
민수.
골드문에 가서 팔까?
<laughs>
거기 여자도 많잖아.
아,
<laughs>
그 골드문이 장사가 잘 되더라고요. 요즘에 비수기인데도 거기 가면은 뭐 민수한테 뭐 강매시키고, 그다음에 거기 있는 <laughs>
그렇지. 판매는 강매야. 마케팅은 강매가 최고야. <laughs> 그러면 이거 싹 들고 가서 오늘 민수한테 이거 다 팔아야겠다.
괜찮은 것 같은데요?
어차피 이제 곧 있으면 또 핫파스가 들어오거든, 컨테이너로.
와.
한 달 후에 또 가야겠다.
<laughs>
<laughs> 민수한테는 전화하지 말고 일단 그냥 갖고 가서 싹
그냥 갑자기 카메라 들고 가보면 무조건 살 수밖에 없어요.
던져놔야지.
<laughs>
그리고 좋은 거니까. 그리고 여자들도 굉장히 많잖아, 골드문에.
오, 거기 엄청 많죠.
한
지금 라오스에서 제일 많을걸요?
4, 50명은 되지 않나? 아무리 못해도 지금 비수기인데도.
못해도. 예. 그럼 빨리 서둘러 가지고 형님 한번 가보시죠, 형님.
지금 빨리 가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예.
빨리 집 사.
알겠.
<laughs> 이거 다 사.
<laughs> 네네네. 어우.
<laughs> 야, 오늘 여기서 민수한테 강매할 거야.
어우. 형님 잘 팔아보시게요, 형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야. 뭐해?
뭔 일이에요?
뭐해, 잡어. 어? 야. 야, 화장품 팔러 왔어. <laughs> 너 이거 다 사야 돼.
<laughs>
너 방금 잡았지? 너 이거 다 사야 돼.
난 이미 약간 예상을 하고 한 번은 오겠다.
이거 얼마 안 하니까 이거 다 사, 빨리.
<laughs>
근데 이것도 한국에서 온 거네요?
갑자기.
좋은 거야. 야, 이건 장모님 갖다 드려.
갖다 드려가 아니고 내가 내 돈 내산 아니에요?
어? 그렇지.
<laughs> 그럴싸하네.
어르신들 좋아해. 아, 이렇게 하면, 그리고 재수 씨는 마스크팩 그리고 죽이는 거 있어.
그럴싸하구만. 아.
무슨 마스크팩이 이렇게 이뻐.
이쁘게 생겼네.
너무 이뻐. 이뻐서.
이거를 나 사라고?
네가 사야지. 안 그러면,
아니, 아, 몇 개는 사지 내가. 몇 개는 사지.
안 그러면 있잖아. 여기 아가씨들 많으니까 아가씨들 이거 팔로
아, 우리 애들? 어떻게 애들, 어차피 애들 화장품 쓰니까.
그러니까 야, 저기 제일 넓은 방에다가 뿌려봐봐. 빨리 다 팔게.
해요. 괜찮아. 아니, 근데 좀 일찍 오지 그랬어. 우리 좀 한 1시간?
왜?
30분, 1시간 전만 왔어도 애들 한 20명은 더 있었을 텐데.
아, 지금도 많은데며. 지금 난 30명 넘는 것 같은데?
아, 근데 벌써 한 20명 들어갔지.
아, 그래? 난 모르겠고. <laughs> 야, 빨리 방에다 깔고 애들한테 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해봐, 해봐, 해봐. 내가 애들한테 얘기할 테니까 가서 화장품 좀 보라고 얘기할 테니까.
마담, 메인 마담 있지?
저기 있어요, 저기.
메인 마담하고 같이 해갖고. ສະບາຍດີ 마담.
ไปเด้
<laughs> 아니, 낙사망 마타 까올리?
โดยเอาเปิด
불쌍하고 말아, 말아.
야, 이렇게 반판을 해버리네.
오, 도와줘야지.
10판 끼, 10판 끼.
เปิดเปิดเปิดเปิดเปิด
금목걸이 봐요, 금목걸이.
ซื้อ เมียเลยเสร็จ แล้ว
오, 이 금목걸이, 팔, 오.
금팔찌.
เขาได้
이거 봐, 이거. 이게 다 우리 가게가 잘 되니까 이걸 많이 땡기.
เออ ส่งมาค่อยบาง ทีแล้ว
아, 얼굴이
<laughs> 근데 난 하나도 없어.
อันนี้คืออะไร ส่ง
좋아졌어, 마담이.
10판 끼.
<laughs>
อันนี้คืออะไรมา ร้องแมงจ้าเอามา
이거 가순금이잖아,
오케이.
สามสุด เดี๋ยวให้ผู้สาวก่อน
가순금.
<laughs> 역시 마담이 화끈해. 아니 하이피 카마돈 아니 하이피.
ส่ง
마메.
เออส่งให้เขามามีใหญ่นี่นะ ซื้อใหญ่เลยเจ๊อย่าเบิ้งชี้ใหญ่ก็ล่ะออกไปเอามาจับเบิ้งยังมาชี้ใหญ่ก็ล่ะนี่มามาเบิ้งนี่สิล่ะพอใหญ่ด้วยเนี่ย ใหญ่
와, 이렇게 팔면 부자 되겠는데? 금방 부자 되겠어.
야, 이 마스크팩, 아, 더 갖고 올 걸 그랬다. 야, 민수야, 이거
<laughs>
봤어요?
더 갖고 올 걸 그랬네. 지금 다 팔릴 것 같아.
อันนี้
마담, 마담.
เออ
이 세럼 마스크팩.
โดย เออ
야, 마담한테 잘 보이면 다 팔리는 거야, 그냥. 이거 끝났어, 끝났어.
마담.
ໂອເຄ
어,
ມາດາມໄດ້ຫຼາຍເດີ ມາດາມງາມຫຼາຍໆ ໄສ້ຂອງເກົາຫຼີ.
ອັນນີ້ອັນແຜ່ນມາໜ້າຫວາ?
ເອີ ເຫັນໄໝ?
ມາແບບນີ້ຄືກັນຫວາ?
젤, 젤.
넌 네.
ເອີ ມາກໜ້າລະນອນ.
ມາ ຂ້ອຍຈະເອົາຕົວນີ້.
오,
ແຖມເທົ່າໃດ?
Thank you, thank you.
ເອົາໃຈ ອັນນີ້ໃສ່ກ້ອງ ເອີ
오케이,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 아, 근데 민수야, 요즘에 경기가 어려워가지고 다른 가게는 아가씨도 없던데 여기는 아가씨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지금?
그거는 뭐 제 능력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아까도 얘기했잖아. 이 마마들의 그 가게에 가서 마마들의 이 금팔찌를 보면 그 가게의 현황을 알 수가 있어.
그죠?
왜냐면 손님이 별로 없으면 금을 하나씩 팔기 시작해.
ຈັກໜ້ອຍຈະໄປສັ່ງແຈກ ດຽວຂ້ອຍຊິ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른 가게 가서 팔아준다고.
아, 오케이, 안녕.
오케이.
기분이다. 그냥 쏜다.
ໂຕນີ້ກໍໄດ້ຄືກັນ.
ຄືກັນ ຄືກັນ.
ເອີ ມັນ ອັນນີ້ມັນໄສ້ອັນນັ້ນ ໂອເຄ ໂອເຄ.
요거를 나중에 샘플도 좀 샘플이라도 딱 가져와야겠네.
샘플 해서 정리해서 갖고 와야 돼. 오늘은 막
그러니까 이게 형님도 안 팔아봤잖아.
그렇지.
그러니까는
모르는 거야.
ມິນຊູໂອນ ເຂົາເຈົ້າຊິໃສ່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ຂອບໃຈ.
이체 안 돼요, 이체.
ນ້ອງ ນ້ອງ ມາແມ່.
ນ້ອຍ ເອົາອີກ.
ເອົາອີກ ເອົາອີກ. ຂອບໃຈ.
아, 이거 뭐
이 집 좋다. 이 집 좋아. 다 팔았어.
ດຽວຂ້ອຍຈະໄປຂາຍເດີ ດຽວ
자, 자, 자. 남은 거 다 민수 거고.
오픈하셨으니까 요거랑 요거 금색은 내가 사서 와이프랑 그 장모님 장모님 줄게요.
그렇지. 오케이. 자, 립스틱도 안에 처형까지 다 갖고 가.
한 가지씩 줘요.
그리고 요것도 다 갖고 가.
그럼 내가 써야 되나 이제?
그렇지. 뭐 남자가 쓰면 안 되는 법이 있나?
마마가 여기 말고 다른 가게 중국 가라오케나 이런 데도 소개해준다니까 거기 가서도 이렇게 하면은 한 달에 한 컨테이너 그냥 팔아제끼겠는데?
그러니까. 그렇지. 그러면 다음에 또 올게.
어, 그러죠.
이거 빨리 결제해줘.
일찍 와야 돼. 아,
돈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제가 샀습니다.
이거하고 토니모리도 이것도 해야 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우리 또 라오다오 때문에 우리 여기 또 손님이 많으니까 이거 내가 아, 살게요.
돈 잘 벌었으니까 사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영업은 지입니다.
다 팔았다. 야, 이거 포장지까지 놓고 갈 테니까.
알았어, 내가 직원들 해갖고 정리할게요.
오케이.
알겠어. 다음에 이제 일찍 와야 돼요.
알았어, 알았어.
그래야 애들 한 50명, 60명 있으니까. 알겠어요.